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자 기사입니다. 제목은 东京奥运会闭幕，中国体育代表团摘得三十八金. 자, 东京 하면은 도쿄고요. 奥运会라고 하는 거는 올림픽입니다. 闭幕 폐막이죠. 도쿄올림픽이 폐막이 되었다라는 거고요. 中国体育代表团 하면은 중국의 자, 이번 체육 대표단들이 摘得 하면은 얻다라는 뜻이에요. 삼십팔 진, 삼십팔 개의 금을 얻었다라는 제목이고요. 세부 내용은 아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팔일 제삼십이 회의 夏季 여름 奥运匹克运动会, 자, 올림픽이 闭幕式라는 건 폐막식이죠. 在日本东京 일본의 도쿄에서 举行 삼십이 회 여름 올림픽 폐막식이 일본 도쿄에서 거행이 되었습니다. 在本届奥运会上, 자, 이번 올림픽 회의에서 中国体育代表团 중국의 체육 대표단이 取得了 하면은 얻었습니다. 취득했습니다. 라는 거고요. 삼십팔枚金牌 삼십팔 개의 금메달과 삼십이枚银牌 삼십이 개의 은메달과 십팔枚铜牌 열여덟 개의 동메달을 取得了什么什么的优异成绩가 되겠죠. 자, 优异成绩라는 거는 우수한 성적이란 뜻이에요. 取得了优异成绩 이렇게 됩니다. 자, 우수한 성적을 얻었다라는 건데, 자, 삼십팔 개의 금메달, 삼십이 개의 은메달, 열여덟 개의 동메달을 따는 우수한 성적을 얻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어서 팔월 십일자 기사를 보도록 할게요. 칠월 씨피아이 继续处于低位. 자, 칠월에 씨피아이가 继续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라는 뜻이고요. 处于라는 거는 어떠어떠한 상태에 처해 있다라는 거고, 低位라는 거 저수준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칠월의 씨피아이가 지속적으로 낮은 수준을 보이다 라는 제목이고요. 세부 내용은 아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国家统计局九日发布了七月份全国 씨피아이 数据. 国家统计局 하면은 국가통계국이고요. 구 일에 发布 하면 발표했습니다. 七月份全国 씨피아이 칠월 달에 전국의 씨피아이 数据 하면은 데이터라는 거죠. 씨피아이를 중국어로 하면 居民消费价格指数가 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거죠. 씨피아이 데이터를 발표를 했는데요. 총 什么什么看.
자, 뭐뭐로 볼 때라는 건데 同比라는 건 전년 동기 대비라는 거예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봤을 때 씨피아이가 上涨百分之一. 자, 올랐습니다. 일 퍼센트. 전년 동기에서 칠월의 씨피아이는 일 퍼센트 올랐고요. 涨幅라는 거는 상승폭이라는 거고요. 比 뭐뭐보다라는 거예요. 上月라는 거는 전월, 즉 유월 달을 얘기하겠죠. 전월보다. 回落라는 건 하락하다라는 거고요. 영 점 이个百分点. 자, 영 점 일 퍼센트를 표현할 때百分之零点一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영 점 이个百分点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일 퍼센트가 올랐지만은 상승폭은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라는 내용입니다. 팔월 십일일자 기사를 보겠습니다. 제목은 前七月我国进出口增速创十年新高. 자, 前七月라는 거는 자, 앞전에 일곱 개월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일월부터 칠월까지 이런 의미입니다. 我国 중국의 进出口 하면은 수출입의 增速죠. 증가 속도가 创 하면 만들다라는 거예요. 기록하다, 만들다. 十年新高 십 년 내 신고, 신고점을 创 만들었습니다. 기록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중국의 수출입 증가 속도가 십 년 내 신고점을 기록했다라는 제목이고요. 세부 내용은 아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根据라는 건 뭐뭐에 따르면 이란 뜻이고요. 数据는 데이터니까 어떤 데이터에 따르면 이라는 거고요. 根据商务部十日发布的数据. 자, 상무부에서 십 일에 발표한 데이터에 따르면 일월부터 칠월까지 我国 중국의 进出口 수출입, 出口 수출, 进口 수입의 规模 규모가 均이라는 건 모두 일률적으로 이런 뜻이에요. 모두 创 만들었습니다. 기록했습니다. 历史 하면은 역사적으로 同期 동기 新高 고점 신고점을 기록했다. 자, 역사적으로 동기의 신고점을 기록했다라는 거예요. 同比라는 건 전년 동기 대비라는 뜻이고요. 分别 자, 분별하다라는 뜻인데 나누어서라는 뜻입니다. 자, 전년 동기 대비 나누어서 각각 뭐 이런 의미예요. 增长 증가했습니다. 百分之二十四点五, 百分之二十四点五, 百分之二十四点四. 자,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이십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을 했다라는 건데, 자, 뭐냐? 앞에 进出口,出口,进口 하고 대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출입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수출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수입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각각 다 증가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增速라는 건 증가 속도고요. 均 하면은 모두라는 뜻이라고 했죠. 为라고 하면 뭐뭐가 되다라는 거고요. 十年来 십 년 내 新高 신고점이고요. 为 하면 되다라고 했으니까 신고점이 되었다. 즉 이 증가 속도가 모두 십 년 내 신고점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팔월 십이일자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拜登基建计划两项法案决议在参院过关. 拜登 하면은 미국의 대통령 바이든이죠. 基建计划, 자, 基建이라는 건 인프라 计划 계획입니다. 인프라 계획, 인프라 프로젝트죠. 两项 하면은 두 가지 항목의 法案 법안이决议 결의가 되었습니다. 在参院过关, 参院이라는 거는 参议院 참의원의 준말이고요. 参议院은 미국의 상원을 얘기를 합니다. 상원은 参议院, 하원은 众议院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상원에서 过关 하면은 통과되다라는 거예요. 미국의 바이든의 인프라 프로젝트의 두 가지 법안이 결의가 되었고 상원에서 통과되다라는 제목이고요. 세부 내용은 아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当地时间 현지 시간 八月十日及十一日 그렇죠? 팔월 십일 및 십일일 美国国会参议院 미국의 국회의 参议院, 자, 参议院 상원이라고 했죠. 미국 국회의 상원이 先后 앞뒤로 通过了 통과했습니다. 万亿라는 건 조고요. 이만 亿美元 일조 달러의 基建法案 인프라 법안 和 뭐뭐와라는 거죠. 자, 삼 점 오만 亿美元 삼 점 오조 달러의 预算 예산决议 결의를 通过了. 자, 통과했다라는 거예요. 通过了가 걸리는 건 바로 决议 여기입니다. 자, 일조 달러의 인프라 법안과 삼 점 오조 달러의 예산 결의를 통과했다라는 거예요. 基建法案 인프라 법안은 还 하면은 아직 需 필요하다. 众议院, 众议院이라는 건 하원이다. 앞서서 얘기 드렸죠. 하원의 投票 투표가 通过 통과가 되어야만 잘 뭐뭐 해야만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래야만 会交由总统拜登签署 그렇게 되어야만 자, 由 하면은 주체를 얘기해요. 어떠어떠한 행위의 주체. 어, 签署는 서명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서명의 주체는 总统拜登이 되죠. 즉 하원에서 투표를 해서 통과가 되어야만 저 넘겨져서 대통령 바이든이 서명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고요.
자, 正式 정식적으로 成为 뭐뭐가 되다, 法律 하면은 법률, 법안이죠. 정식적으로 법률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미국에서 일조 달러 인프라 법안이 결의가 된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팔월 십삼일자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이천이십이 零碳峰会开幕，第一财经将开设零碳频道. 자, 이천이십일 년 零碳, 자, 탄소 제로를 표현한 말이에요. 零碳峰会라는 거는 정상회의를 얘기를 하고요. 정상회담. 자, 开幕 개막하다라는 뜻이고요. 第一财经 제일재경에서 将 뭐뭐 할 것입니다. 开设라는 건 개설하다라는 뜻이고요. 零碳 탄소제로 频道 채널을 开设 개설할 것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탄소제로 정상회의가 개막이 되었고 제일재경에서는 탄소제로 채널을 개설할 것입니다. 라는 제목이고요. 자, 여기서 탄소제로는 零碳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탄소 중립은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탄소 중립은 중국어로 碳中和라고 얘기를 합니다. 碳中和, 碳中和. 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